보도록 할게요. 서술형 개념 부분이고요. 이 개념 파트에 뭐 들어가 있다? 오형식 동사, 관계부사, it is that 요렇게 들어가 있다라는 것까지 하나 체크해 놓을게요. 서술형 개념에 오형식 동사, 관계부사, it is that 요렇게 같이 들어가 있는 거 체크 하나 해놓을게요. 음, 첫 번째 보면요. 오형식 목적어, 목적격 보어요. 음, 얘들아, 오형식 동사에서 확인해야 될 거는 첫 번째, 선생님 동사 먼저 확인하세요 라는 거예요. 뭐 사역동사인지 지각동사인지 준사역동사인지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확인해야 될 게 무엇이다? 능동의 관계인지 수동의 관계인지요. 우리가 지금 시험범위에 나오는 이 친구예요. 빨간 색깔이 시험범위인 거예요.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능경, 능동 관계일 때 이 친구 to부정사 오는 거 체크할게요. to부정사. 근데 이 to부정사로 오는 친구들 선생님 지금 여기 밑에 체크해 놓은 거예요. allow, ask, cause 이 친구들이요. 친구들이 잘 모르는 게 get 정도요. get은 목적격 보어의 to부정사 하면 선생님이 얘들아, 준사역 동사라 그랬습니다. 준사역 동사. 그렇기 때문에 해석이 어떻게 되는 거야, 얘들아? 그래서 해석이 뭐뭐 하게 하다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어요? 이게 시험 범위에 나오는 거고요. 모를 만한 거 지금 형광펜 쳐놓으세요. 목적격 보어 to부정사 나온다고 했으니까 다 괜찮아요? 오케이. 그다음에 넘어와서 make 해볼래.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와요? 이 친구는 동사 원형 오죠. make 해볼래. 여기 보면은 카페인인데요. 음료수에 들은 카페인은요. 커피나 티에 들은 카페인은요. 만들 수 있습니다. 너가 목적격 보어하도록. 지금 to부정사 안 되죠. 필이 와줘야 되죠. make의 목적격 보어기 때문에 동사 원형 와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동사 원형 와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see, hear 등의 지각동사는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나 ing를 온다라는 거예요. 이 지각동사가 알, 지혜, 깨달을 각이에요. 그래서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는 것을 알다, 뭐뭐에서 깨닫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목적격 보어로 얘들아 to부정사 선생님 이렇게 나눠놓은 거야. 이게 시험 범위여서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 취하는 부분이랑 그 외의 것을 나눠놓은 거야. 이렇게 묶어주세요, 얘들아. 이렇게. make 해볼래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이고요. help는 목적격 보어 자리 동사 원형 to부정사 둘 다 오죠. 그 다음에 이 친구가 뭐가 되는 거야? 이렇게 묶어주세요. 이 친구가 지각동사가 되는 거죠. 여기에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하는 것을 알다, up, up, watch, observe, notice 이런 친구들이 오겠죠. 이해됐어요? 이렇게 지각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ing, 사역동사는 동사 원형, help는 동사 원형 to부정사, 나머지 왼쪽의 친구들은 to부정사. 여기까지 했어요? help는 to부정사, 원형 부정사 모두 취할 수 있고요. 수동태에서는요, 얘들아, 수동태에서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목적격 보어요. 이 목적격 보어가 원래 동사 원형이었잖아요. 이 동사 원형이 뭘로 바뀐다? 목적격 보어가 to부정사로 바뀐다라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나는요, 만들었습니다. 벨라가 가도록. 벨라는요, was made. 만들어졌습니다. 뭐 하도록 만들어진 거예요? go가 뭐가 돼야 돼? to go가 돼야 된다고요. 뭐 하도록? 가도록 만들어졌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동사 원형이 수동태로 바꾸면 to부정사로 바뀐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친구들 이해됐을까요? 오케이. 그다음에 넘어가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수동관계일 때는요. 목적격 보어 피피 형태고요. 해석으로 모를 만한 거 다 체크해주세요. 해석으로 모를 만한 거. 사람들은요, 하게 합니다. 오래된 소프트웨어가요, 뭐하도록? 제거되어지도록 합니다. 뭐하기 위해서요? 증가시키기 위해서요. 그들의 컴퓨터 스피드를, 스피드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제거되도록 한다. 이렇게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get 목적어, 목적격 보어, 되도록 하다, 알게 되다, 상태로 계속 있게 하다, 것을 듣고 알다. 이렇게 체크해주면 돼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음. 다음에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음. It that 강조 구문이요. 두 번째는 it that 강조 구문이다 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It that. It that에서 얘들아 여기는 시제에 따라서 is 때, is 내지는 was가 올 수 있겠죠. 이때 강조 구문에서는요, 강조할 어구와 위치에, 어구의 위치와 나머지 구조에 중요한다라는 거야. 즉 얘들아 아래 밑줄 친 어구들을요, it be와 that 사이에 넣어서 강조해주고 싶은 걸 얘들아 여기 넣어주는 거지. 강조해주고 싶은 거를 it that 사이에 넣어주는 거죠. 이렇게 강조해주고 싶은 거를.
음,
시제가 현재라면 it is를, 과거라면 it was를 사용하고요. 동사는 얘들아 이 강조 구문으로 쓰지 않아요. 동사를 it that 사이에 쓸 수는 없습니다.
음,
그리고 어디에? that절에는요, 강조하고 남은 부분을 빠짐없이 그대로 써줘야 됩니다. 여기에 얘들아 이 남은 부분 그대로 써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동사는 제, 동사는 여기에 못 쓴다 그랬습니다. 음, 동사를 제외하고요. 강조하고자 하는 부분을 it that 사이에 두고 나머지 that, 나머지 부분은 that절로 다 보내자고요. 그래서 해석은 뭐뭐한 것은 바로 무엇 무엇이었다. 강조하는 대상이 사람인 경우에는 who, 사물인 경우에는 which, 장소인 경우에는 where, 시간인 경우에는 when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얘들아 해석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아빠는요, 샀습니다. 꽃을요, 시장에서 어제. 이렇게 표시해 줄게요. <coughs> But는 강조할 수 없습니다. 여기 써놓을게요. But는 강조할 수 없다. It that 사이에 넣어서 강조할 수 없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네, 다시 한번 보면은 It was dad. 아빠였습니다, 얘들아. 뭐 한 것이? 얘들아, 해석할 때 이렇게 가야 돼. 꽃을 산 것이요. 시장에서 어제 꽃을 산 것이 아빠였다. 이렇게 해석해줘야 돼. 뭐뭐 한 것은 얘들아, 이 친구 해석이 바로 어떻게 돼야 돼? 얘가 이 친구 해석이 바로 뭐뭐였다. 이렇게 가야 돼. 바로 뭐뭐이었다. 즉 꽃을 산 것은 바로 아빠였다. 아빠가 산 것은 바로 꽃이었다. 아빠가 꽃을 어제 산 것은 바로 시장에서였다. 아빠가 꽃을요 시장에서 산 것은 바로 어제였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래서 강조해주고자 하는 부분은 빼고 나머지는 다 that절 뒤로 보내주면 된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이 친구 마찬가지로 뭐 누구 강조한 거야? 존은요 conducted 수행했습니다. 새로운 리서치를요. 지질학에 관한. 주어 강조했을 때 존 들어가면 되는 거고요. 목적어 강조했을 때 the new research 들어가면 되는 거고요. 부사구 강조했을 때 on geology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강조해주고 싶은 부분 빼고는 다 음, 뒤쪽으로 that절 뒤로 보내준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어요? 얘들아, 아이고, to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취하는 동사가 아니야. 얘들아, 미안해. 강조 구문을 하고 싶었는데 얘들아, 미안해요. 이 친구. 선생님 오타 났어요. 선생님 이거 타이핑 오늘 치느라고 미안 미안. 음. 볼게요. 얘들아, 강조 구문과 가주어 진주어 구문을 한번 보면은 강조 구문은 얘를 얘가 원래 없었던 친구잖아. 그러니까 얘를 다 생략해도 돼요. 얘를 다 생략해도 어, 탐은 떠났다 마을을 이렇게 완전하죠. 근데 얘는 이걸 다 생략해줘야 얘들아. 이걸 생략해주면은 said가 들어갈 공간이 없어요. 가주어 진주어는 말 그대로 뭐만 생략 가능하다? 가주어만 생략 가능해요. 그래서 어떻게 되는가? 탐이 떠나간 것이 슬펐다. 이렇게 가주는 거야. 준호 무슨 말인지 됐어요? 그게 강조 구문이랑 가주어 진주어가 다른 거예요. 얘는 얘가 다 없어도 말이 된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 다음 넘어가서 이 친구 강조 구문 이용해서 써보면요. 준호야, 이거 어떻게 돼? It 그치, was가 들어가야지. 왜? enabled 왔잖아. 그것은 가능하게 했습니다. 다시 한번 체크할게요. enable 목적격 보어 자리 to부정사 오잖아요. 음. 그것은요. It was his 얘 그대로 오면 되지. 그리고 쭉 얘기해주면 그치, that enabled 하고 나머지 쭉 그대로 써주면 되겠죠. 얘들아, introverted는 내성적인이에요. 그의 내성적인 성격은요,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가 to excel, 훌륭하게 하도록 가능하게 했다라는 거야. 무엇을? 독립적인 일을 훌륭하게 잘할 수 있도록 가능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오케이. 그 다음에 다이나 it.
월,
뭐라고?
월, 월.
왜 were이 들어가? 여기 시제가 현재야, 과거야?
아, 그래요?
음,
뭐라고?
뭐, 뭐지?
여기에 동사가 어디 있어, 다이나? 이 번 문장에?
무슨 오답.
비즈니스.
비즈니스가 동사야?
아니,
rely가 동사죠. 동사. 다이나 rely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 현재형이에요? 현재형이면 못 써줘야 돼, 다이나?
이지.
그치, is밖에 is랑 was밖에 안 돼. 이거 그대로 써주면 되겠죠. It is high quality customer service that business rely on to maintain 하고 나머지 그대로 써주면 되겠죠. 이해되었을까요? 그 다음에 준호야, it 못 써줘, 동사. 그치, was. 그 다음에 이 친구 그대로 여기 갖다가 써주고 that he seemed 하고 그대로 써주면 되겠지. 이해됐어요? 다이나 여기선 it is랑 it was밖에 못 써줘요. 현재형, 과거형. 이 친구는 seemed 과거형이기 때문에 과거형으로 써준 거예요. 이해됐어요? 마지막 관계부사 보도록 할게요. Where, when, why, how인데 how에 대해서 하는 거니까 선생님이 how를 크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관계부사는요. 써놓을게요. 뭐랑 똑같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오케이. 그래서 한번 보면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어, 이렇게 해서 보면은 이 친구 관계부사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그 중에서 how에 대해서 보는데 선생님이 그 방식을 알려줄 거야. 예를 들어서 보면은 we don't know the way. 우리는 방법을 몰라요. He made it. 그는요 성공을 했습니다. 그 방식으로요. 얘들아, 일단 원래 방식은요 명사예요. 명사. 원래 이건 명사지. 방법, 방식. 여기까지 했을까요? 이렇게 써주시는 거야. 다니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거 얘들아 원래 두 문장 합쳐주면 뭘로 합쳐주는 거야? 원래 and로 합쳐주는 거야. We don't know the way and he made it in the way. 원래는 이렇게 가줄 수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됐어요? 근데 선생님이 관계 대명사가 뭐라 그랬냐면 여기서 먼저 가는 거야. 관계 대명사는 관계를 이어주는 접속사와 대명사, 대명사를 관계 대명사라고 한다라고 했습니다. 얘들아, the way가 뭘로 바뀔 수 있어? 이거 it으로 바뀔 수 있죠. The way, 방식, it. 다행이는 she.
그래서 보면은 첫 번째로 온 게 바로 뭐야? 관계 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에서 접속사와 명사를 지워줘서 얘가 뭐가 된 거야? 관계 대명사 which가 된 거야. 여기까지 했어요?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이 친구 뭐야? 전치사의 목적어가 빠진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지. 전치사의 목적어가 빠진 목적격 관계대명사. 다 이해됐어요? in의 목적어 빠진 거지. 준호도 이해됐어? 응. 네, 선생님이 문장 맨 뒤에 있는 in을요. 문장 맨 뒤에 있는 in을 어디로 옮겨올 수 있다 그랬어? 관계대명사 앞으로 옮겨올 수 있다 그랬습니다. 여기까지 했어요? 그렇게 앞으로 옮겨왔을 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뒷문장이 완전하죠. 관계대명사는 뒷문장이 불완전했으니까. 그래서 뒷문장이 완전한 거야. 지금 전치사 플러스 관대 이렇게 온 거예요. 여기까지 했어요? 음. 그래서 가서 보면은 우리는요 몰랐는데 또 어떤 걸 몰랐어? 얘들아, 이게 가능해요. The way, how는 안 돼. The way that은 가능해요. 얘가 관계부사 that으로 쓰일 수 있는 거야. 관계부사 that. 근데 관계부사는요 where, when, why, how만 있지 않아요? 그냥 that은 만능재주꾼이라고 생각하면 돼. 만능재주꾼. 관계부사도 됐다가 관계대명사도 됐다가 접속사도 됐다가 동격도 됐다가. 여기까지 했어요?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관계부사 that 이렇게 오는 거고요. The way how는 절대 뭐다. 와줄 거면 얘들아, 뭐가 와줘야 되면 the way만 써주거나 how만 써줘야 돼요. 여기 써줄게요. The way how에 여기 X 표시 이렇게 해줘. The way how에 X 표시. 그래서 얘는 the way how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어요? 밑에 것도 똑같아요. 지금 첫 번째는 관계 대명사로 써주는 거야. The way, the way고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지워주면 which하고 in으로 끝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오는 거죠. 전치사의 목적어가 빠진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했어요. 준호야, 문장 맨 뒤에 있는 전치사 어디 앞으로 옮겨줄 수 있다?
네, 전
그치, in which가 갈 수 있는 거지. 이해됐어요? 근데 the way how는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써줄 거면 만능재주꾼 that을 써줘야 돼. 그리고 써줄 거면 the way만 써주거나 how만 써주거나 요렇게가 총정리 개념이에요. 이해됐어요? 개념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선생님이 나 그 뒤쪽에는 문제풀이 있어요. 문제풀이. 그래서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문제 풀고 있을래, 얘들아?
음, 여기서 보면은 지금 목적격 보어에 관련한 얘기였고요. 목적격 보어 관련한 거여서 이 친구 일 번부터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일단 한번 보도록 할게요. 준호야, 일 번에 맞아 아니야?
아, 아니.
어떻게 고쳐 그러면?
상태.
뭐라고?
그냥 원 원형.
왜?
여기.
Notice 지각동사지. 준호야, 알아차렸대요. 트럭은 주차를 하는 거야? 주차가 되어지는 거야?
되어지는.
그치, 되어지는 관계잖아. 그러니까 맞는 거지. 하는 관계가 아니라 수동의 관계잖아. 그러니까 맞는 거예요. 준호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동그라미. 그다음에 문장성 표시하면 돼. Subject는요, 관찰했습니다. 사람이 푸는 것을요. Observe 마찬가지로 지각동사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원형 오는 거니까 이 친구 맞는 거죠. 여기까지 했어요. 그다음에 얘들아, 선생님 아까 전에 했었는데 얘들아, 지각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래 뭐 와야 돼?
음,
방금 얘기한 거 선생님 뭐 온다 그랬지, 다이나? 어? 지각동사는 원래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랑 ing 온다 그랬지. 이해됐어요? 이렇게 했을 때 얘 이렇게 가고요. 주어 플러스 be 피피 이렇게 수동태 오는 거지. 근데 준호야, 아까 선생님이 동사 원형 뭘로 바뀐다?
피피.
뭐? 난리 났어 지금.
아, 그 수동 to to.
그치, to부정사로 바뀐다 그랬잖아. 여기 왔을 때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에 선생님이 뭐 왔을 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왔을 때 이 친구 뭘로 바뀐다? to부정사로 바뀐다고 했잖아요. 여기까지 무슨 말 됐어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온 동사 원형은 to부정사로 바뀐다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이 친구 뭐가 되는 거야? 원래는 이 친구 목적격 보어 자리에 온 친구 to부정사나 ing. 그래서 뭐가 돼야 돼? 여기에 오는 친구는 to have나 having이 돼야 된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써놓을게요. to have나 having이 와야 된다라고 써놓으세요. 그 다음에 보도록 할게요. Keep, 두어라. 너의 아이들을요, 멀리 두어래. 무엇으로부터? 스크린으로부터, 과도한 스크린으로부터요, 멀리 두세요 라는 거지. 뭐와 같은? 태블릿이나 스마트폰과 같은. 그리고요, 뭐뭐 하게 해라 라는 거지. 준호야, them이 가리키는 게 뭐야?
Your
그치. 너의 아이들이, 준호야, get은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못 써줘야 돼? 그치, to부정사. 그래서 이 친구는 맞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요, 읽도록 해라 요렇게 가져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 했어요. 다이나, 지각동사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와야 된다고?
그치. 그래서 뭐야? 맞는 거지. 드라이버가 운전하는 거니까 맞는 거죠. 여기까지 했어요. 여기서 보면은 어 근데 얘들아, 뒤에 목적어가 안 나왔네요. 선생님, 다시 한번 갈게요. 얘들아, 뭐 하자마자, 그 사고를 보자마자 나는요 봤습니다. 얘들아, upon ing는 뭐뭐 하자마자란 뜻이야. upon ing는 뭐뭐 하자마자. 저는요 봤습니다. 얘들아, 누가요? 운전수가요. 운전사가 뭐 하는 것을 얘들아, 실려 나가는 것을 본 거예요. 만약에 carrying이면 무엇을 가지고 하, 나가는지 보는 거야. 어디에 실려 나가는 거예요? 앰뷸런스에 실려 나가는 것을 봤다라는 거야. 목적 어, 동사 one, 동사 two. 그리고 바랬습니다. 그가 괜찮기를 바랬다. 이렇게 가주면 돼요. 여기까지 했어요. 어, 요게 기본적인 거고요. 그 다음에 얘들 어떻게 써줘야 돼? 그 다음에 요 친구가 이런 게 지금 시험 문제에 나오는 거지. 실제로 친구들한테는 한글 해석도 안 나오죠, 얘들. 한글 해석도. 무슨 말인지 했어요? 요거 문제 풀어오는데 얘들아, 어디까지 문제 풀어오냐면요. 선생님 지금 체크해 줄게요. 같이 풀. 음. 일단은 얘들아, 여기는 다 풀어올게요. 칠십일 쪽은 전부 다 풀어올게요. 그 다음에 칠십이 쪽도 다 풀어오시고요. 칠십삼 쪽에 여기까지 다 풀어올게요, 얘들아. 얘들아, 여기는 여기까지만 풀어올게요. 오 번까지만. 칠십삼 쪽에 오 번이요. 그 다음에 칠십사 쪽 풀어오세요. 칠십사 쪽. 음. 그 다음에 넘어가서 뭐야 이거는. 네, 우리가 하는 거는 강조의 it이에요. 여기 체크할게요. 넘어가서 백구십구 쪽, 뒤쪽에 백구십구 쪽 있거든요. 백구십구 쪽 하나만 체크할게요. 백구십구 쪽. 백구십구 쪽에 여기 이때 강조구문 체크할게요. 여기 풀어오세요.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 여기도 한번 체크해주세요. 응. 바로 뒤쪽에 이백 쪽에 여기 체크해주시고요. 얘들아, 여기 삼 번 풀어오세요. 삼 번. 응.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 오 번도 풀어와 주세요. 오 번. 그 다음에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얘들아, 여기 십삼 번. 음흠. 그 다음에 넘어 이백사 쪽에 십삼 번이요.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얘들아.
관계부사 how여서요. 얘들 여기 다 풀어올게요. 백육십삼 쪽. 백육십삼 쪽 문제 풀어오세요. 백육십삼 쪽. 사 번이요. 사 번. 백육십오 쪽에 사 번이요. 일단 여기까지만 풀어올게요. 이해됐을까요, 친구들? 오케이. 지금 문제 잠깐 풀어볼까? 응.